함복순 이름은. 나이는 이제 85. 고향은 이리면 거리. 거가 고향이에요. 내 난 고향. 나는 기쁠 데가 없어요. 내가 아들이 둘 있는데 아들을 군인 가가지고는 병 들려가지고 잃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 생각을 하면 내가 저기 했는데 그거를 감정이 돼서 대식을 하고 살면 안 되란 거예요. 기분 좋게 살고 내 혼자나 내가 저기 해야지. 그래서 그렇게 하고 사는 거예요. 안 잊혀져요. 자식은 안 잊혀져요. 외대에서도 아들이 좀만해서 나서 좀만해서 가서 죽었는데도 걔가 지금 장계될 때가 돼서 30이 넘어서 40이 가까이 됐는데도 걔도 안 잊어져요. 자식은 절대 안 잊어져요. 나는 배운 건 없어도 식구나 잘 떠가지고서 행복하게 살라고 꿈을 꿨는데 이제 우리 아들 큰아들은 이일동, 우리 딸 큰딸은 이순, 우리 작은 딸은 미화, 이제 또 손자는 병수, 또 병옥이, 지혜 그래요. 저들이 알뜰히 해가지고선 건강하게 잘 살면 그거나 바라는 거지. 병옥이, 병수 그저 행복하게 잘 살고 아무 저기 없이 잘 살아라. 할머니가 너희들 이제 더 뭐 저기 해줄 수 없으니까 또 힘내 힘껏 벌어서 저기 남한테 저기 하지 말고 잘 살기만 바란다. 그거지. 병옥아 너 사랑한다 할머니가. 병수도 너 사랑한다 할머니가. 그러니까 그저 행복하게 니들 잘 살아라.